자, 이번 문제는 3차 방정식이 중근 x는 3을 갖도록 하는 상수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물었는데, 자, 중근 x는 3을 갖는다. 이 얘기는 x 빼기 3의 제곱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거나 혹은 3중근이어도 우리가 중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정리가 지금 돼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 앞에 계수를 안 적은 이유는 x 계수 1이라고 지금 알려줬기 때문에 여기 뭐 앞에 a라고 쓸 이유는 없으세요. 자, 그런데 지금 얘가 지금 될 수 있나 봤더니 얘는 이제 탈락이죠. 왜냐하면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이면 27인데 상수항이 9밖에 없어. 그럼 얘는 탈락이라는 거야. 그럼 얘가 가능성이 있네요. 그래서 x 빼기 3의 제곱에 그렇다면 얘는 x 1차식 넣으면 되죠. 1차식 넣으면 되는데 여기 상수항이 지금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9가 되는 거니까 상수항이 1이 돼야지만 성립이 되겠더라. 자, 그렇다면 얘를 전개하게 되면 플러스 9가 되고요. X 플러스 1이 되는데 나는 얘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2차 항은 지금 여기서 나오네요. 1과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5인데 그렇다면 a 값이 마이너스 5고요. 자, 1차의 계수가 b인데 1차 항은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밖에 나오진 않는다. 맞지? 마이너스 6하고 플러스 9니까 3이 돼서 b는 얼마가 된다? 3이 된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5고요. A가 마이너스 5, b는 3이라서 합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죠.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정답은 마이너스 2가 되겠다.